네, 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어, 또 이렇게 어, 지붕 공사를 하기 위해서 어, 지붕 위에 올라왔고요. 여기는 지금 어, 판넬 지붕입니다. 어, 판넬 지붕이고요. 어, 판넬 지붕 위에 이제 단순 이제 A자 형태의 이제 지붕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누수가 이제 발생이 되다 보니까 이제 덧강판으로 이제 덧공사를 할 건데요. 지금 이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예전에도 이제 어, 판, 어, 말씀을 드렸다시피 판넬 기본 색상이 보통 이제 파란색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보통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렇게 파란색, 그 저 반대편도 어, 좀 진하죠? 어, 저 한 색상만 교체를 했을 거예요. 저거 제외하고 나머지는 좀 진해요. 그러니까 쉽게 들어서 원래는 이 파란 색상하고 똑같은 색상이었을 거예요. 여기도 분명히 기존 판 자체가 이제 파란 색상이어서 똑같은 색상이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시간이 오래되고 이제 어느 정도 내구성을 닳다 보니까 색상 자체가 많이 옅어졌죠. 어, 많이 옅어졌습니다. 옅어지고 그 옅어진 색상에서 도색면이 많이 벗겨지니까 어, 가장 햇빛이 많이 받는 쪽부터 이렇게 녹이 좀 슬어서 아무래도 이 정도 상태가 되면은 어, 지붕 상태가 이제 교체할 시기가 이제 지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덧강판을 하실 때 이런 파란 색상, 기존 색상도 있어요. 기존 색상도 있지만 지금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요 색상, 어, 새로 된 게 유니스톤 차콜 색상이거든요. 예전에 그 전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요 색상으로 하시게 되면은 기존에 이제 어느 정도 물기가 있, 있다고 하더라도 요 색상 자체는 잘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색상은 어느 정도 오랜 시간이, 오랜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파란 색상처럼 빠르게 색상이 바래지지 않고 색상, 색상의 변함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색상 선택을 하실 때 판넬 덧방 공사를 하신다 하시면 어, 이렇게 유니스톤 어, 차콜 색상으로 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도 어, 색상이 바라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덧방 공사로 제가 영상을 많이 따, 찍었다시피 지금 자재가 지금 다 올라왔고요. 어, 여기도 이제 그대로 판을 덮어가지고 기존에 이제 볼트, 어, 캡자리 지금 하지 자체 여기 있죠. 여기에 반드시 체크를 해주고 여기에 볼트로 어, 덧방에서 여기 반드시 하지 고정을 할 겁니다. 그 이후에 지금 상 간격 자체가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중간에 하나, 그 다음에 맨 끝에 하나, 총 세 개가 박혔는데 너무나 짧아요, 강판으로 덮기에는. 그래서 기존 거는 반드시 스크류 볼트로 고정을 해주고 이 중간, 이 사이에 중간중간마다 피스로 한 번씩 고정을 더 해줄 겁니다. 그러면 단단하게 이제 판이 고정이 되겠죠. 그러면 그렇게 한번 덧방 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위에서 이제 차콜 색상을 어, 얘기를 했는데 차콜 색상을 좀 더 더 얘기를 해보자면, 여러분들이 특별히 이제 지금 강판 색상은 보통 이제 어, 검정, 그 다음에 밤색, 그 다음에 청색, 그 다음에 적색, 그 다음에 어, 쑥색, 어, 보통 이렇게 어, 다섯 가지 컬러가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그 이후에 이제 신제품으로 출시된 색상이 바로 지금 제 앞에 보이시는 어, 지붕 위에 강판 색상하고 똑같은, 이건 이제 부자재거든요. 어, 부자재 색상도 똑같은 이렇게 차콜 색상입니다. 근데 차콜 색상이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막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전부 다 많아요. 아, 차콜 색상이 뭐 무슨 색상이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차콜 색상은 뭐 엄밀히 따지면 검정 색상하고 기존의 밤색 색상이 있죠. 검정 색상하고 밤색 색상의 중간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검정 색상보다는 좀 연하고 밤색 색상보다는 조금 진한, 어, 그 중간 단계의 색상을 이제 차콜 색상, 차콜 색상이라고 하는데, 이 차콜 색상이 어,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뭐 자기는 뭐 빨간색이 진짜 선호한다 뭐 그런 뭐 색상에 무조건 뭐 나는 뭐 무슨 색으로 해야 된다 그런 사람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뭐 공사 비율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차콜 색상에 나가는데, 그 차콜 색상에 나가는 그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지붕이나 벽체나 이런 차콜 색상으로 하잖아요. 뭐 덴조나 뭐 하이다나. 그럴 경우에 다른 일반적인 원 색상, 어, 다른 칼라보다 굉장히 때가 덜 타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검정 색상도 어떻게 보면은 시공을 해놓고 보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먼지 자체가 하얗게 좀 일어나요. 어, 하얗게 좀 일어나고, 밤색 색상도 역시나, 그래서 이제 밤색 색상을 예전에 많이 시공했는데, 밤색 색상으로 시공을 하다 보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다 보면 약간 좀 검정색, 그래서 그 가장 때색하고 비슷한 색상이 이 차콜 색상이에요. 다른 색상보다도 이 차콜 색상으로 시공을 했을 때 오랜 시간 유지 관리가, 유지 관리를 하지 않더라도 다른 색상에 비해서 거의 색상의 변질이 없고 때가 좀 덜 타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색상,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이유 때문에 많이들 거의 공사기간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들은 많이들 차콜 색상을 어, 원하셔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색상은 뭐 그런 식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공을 하실 때 우리는 뭐 무슨 색상으로 해주세요 할 때, 어, 차콜 색상을 원하시면 차콜 색상으로, 어, 시공을 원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뭔가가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할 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꾸겨줘야지.
네, 어, 이렇게 영상에 보신 것처럼 이제 판넬 덧강판 이제 강판을 씌우고 있고요. 어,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이제 스크류 하지 작업이 있는 곳이죠. 어, 트라스가 있는 곳, 여기 한 군데하고 여기 위, 위에 어, 두 군데, 그 다음에 상단 쪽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세 군데가 하지가 잡혀져 있고요. 이곳은 반드시 기존에 이제 트라스 있는 곳에다가 반드시 고정을 시켜줘야 되고요. 그래야 전체적으로 이제 판넬하고 이 강판하고 같이 잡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강판에 이렇게만 고정시키면 안 되고, 그러면은 이제 강판이 바람에 불거나 뭐 날리거나 혹시라도 이제 들썩들썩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전면 쪽, 어, 전면 쪽에는 먹을 튀겨서 전부 다 피스로 다 고정을 시켜줘야지만 앞에서 들뜨는 걸 막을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하지, 기존의 하지 간격이 굉장히 넓다고 했죠. 그래서 중간에, 어, 없는 곳은 중간에 하나씩, 어, 피스로 고정을 다 시켜줬는데, 그래서 여기도 볼트, 볼트 사이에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어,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상단 쪽은 볼트를 박지 않는 게, 왜냐면 용마루, 어, 용마루를 덮게 되면은 그 볼트 캡 자리에, 어, 어, 뜨게, 뜨거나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위에는 전부 다 이렇게 피스로만 고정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폼을 쏘고 턱을 만들어주고 용마루만 덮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이렇게, 어, 판넬 덧방, 어, 판넬 덧방, 덧방 강판 차콜 색상, 유니스톤 차콜 색상으로 시공이 모두 됐고요. 어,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앞라인은 전부 다 피스를 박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캡하고 캡, 볼트 사이에도 중간에 바람에, 어, 날리지 않게끔 하나씩 피스를 다 조인마다 다 박을, 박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거는 뭐 없고요. 아, 중요한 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아, 기존에 이렇게 지붕 위에 이제 전선이 이제 묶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지붕 위에 어, 이렇게 매달면 안 되는데, 만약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지붕 위에 꼭 고정을 해야 된다 라고 하시면, 어떤 분들은 지붕 강판에다가 여기다 고정시키는 분도 있어요. 여기 이 밑면에다가, 지금 이 영상은 이 윗면에다 고정시켰죠. 이, 이 높은 고라고. 반대로 이 밑에다가 고정시키는 분이 있어요. 밑에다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빗물이 내리게 되면은 빗물이 여, 이 높은 골 여기를 타고 이렇게 내려갈까요? 아니면은 여기를 타고 내려갈까요? 웬만한 이쪽 물도 이렇게 내려와서 이쪽 면에서 이 낮은 골에서 물을 타고 내려오죠. 그러면 이 낮은 골에서 물을 타고 내려오면 이쪽에다 고정을 하면 아무래도 문제점이 발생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어쩔 수 없이 지붕 위에, 지붕 위에 뭔가 지붕, 지붕판도 그래요. 지붕판도 항상 고정을 할 때는 윗골에다 박는 거죠. 네, 윗골에다가. 그렇듯이 뭔가를 위에서 고정을 해야 될 때는 상-, 반드시 위턱, 윗골에다가 어, 볼트를 고정을 시켜야지만 이쪽에서 물 타고 나-, 나올, 어, 확률보다 이, 이 물, 물이 이렇게 퍼져서 이 낮은 골을 타고 내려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뭔가를 고정할 때는 이 위턱, 위턱에다가 고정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지붕 강판 고정도 똑같죠. 네, 그러면 저는 또, 어, 다른 지붕공사 현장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